돼지띠가 굉장히 올해는 운이 상승을 하시고요. 두루두루 볼 때 금전운도 연애운도 또 재물운도 두루두루 좋지만 올해는 내가 월급쟁이라면 연봉이 배로 늘다는 형국이시고 내가 하는 프로젝트가 대박이 나서 그걸로 인해서 횡재수가 생겨서 행운을 받는다 소리를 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올 한해는 탄탄대로다 하는 일마다 대박이 난다. 그리고 연애운도 보자 하면 그냥 팔자가 폈다 보시면 돼요. 2월달, 5월달, 7월달, 8월달 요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돼지띠가 참 편하고 좋은 해운이세요. 무슨 시험이 있고 무슨 대회가 있어서 응모를 한다, 투자를 한다 그러면 5월달이 좋으시고요. 귀인이 많이 들어오는 해운이세요. 공업을 해도 되고 오히려 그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이득을 보는 해운이고, 제일 잘 어울리는 띠는 토끼, 양. 안 좋은 띠는 상극을 볼 때 말, 원숭이. 말하고 원숭이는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상충이라고 해서 말로는 띠별로도 충돌이 자꾸 생겨서 조금 조심하는 게 좋고요. 올 한 해 자유롭지만 그래도 조금 한 살 더 먹으면서 자중하는 시간을 갖춰야 돼요. 그러다 보니 남하고 시비수가 붙는다. 그러나 직장으로나 금전으로나 일하는 거는 문제가 없지만 감정 컨트롤을 못해서 시비가 붙는 달이 2월달, 5월달, 6월달이 되세요. 그 해운을 좀 지나가야 돼. 감정이 그때 격해지면 자기가 어떻게 걷잡을 수가 없어. 그렇다고 뒤탈이 있는 것도 아닌데 팩 해서 돌아서면 어떻게 대책이 없는 거야. 그 잠깐만 지나가면 되는데 그 잠깐을 못 참아서 시비수가 많니 그 달은 좀 조심하고 넘어가는 게 좋겠다 그러세요. 공부도 더 해야 되고 취미생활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공사가 다 망한데 자꾸만 옆에서 훼방을 하니 자유스러움을 풀어줘야 나중에 천방지축이라 어디까지 뛸지를 몰라서 제재를 안 할 수가 없는 참 영혼이 자유로운, 그래서 살살 구슬려서 뭘 해야 돼. 근데 그러다가 에이 그러면 튀어나가. 그러고 나서 대책 없어. 대책 없으니 또 들어와. 스트레스 너무 받게 하면 팩팩거리면서 일을 안 해.
좀 더 기분 좋게 만들어주면 내가 하나를 주면 둘, 셋을 주는 자손이 이 자손이에요. 근데 지가 꼬라지 나면 뒷감당 아무것도 되지도 않으면서 객기를 너무 부리는, 두뇌 회전이 굉장히 빨라요. 똑똑하다 보니 엉뚱할 때는 어떻게 이런 생각을 다 하지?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새로운 프로젝트나 새로운 공부를 하더라도 파고들면 그건 올해는 성공하는 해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인간관계에서만큼은 조금 부족하다 볼 수 있는 거예요. 금전운도 착실할 땐 참 착실하게 잘 모으는데 한 번에 확 금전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돼요. 제일 좋은 달은 2월달, 3월달, 7월달 되세요. 토끼가 조심해야 될 거는 말을 조심해야 돼요. 아까 내가 상극되는 말띠랑은 너무 상반돼서 성격이든 모든 게 부딪히기 때문에 말띠랑은 상극이에요. 무조건 뭐 직장이라든지 뭐 상사라든지 아니면 주변의 뭐 지인이라든지는 조금 조심해서 피해간다 볼 수 있어요. 관록을 먹으라는 사주다 보니 내가 뒤늦게라도 그쪽 계통 일을 하고 그쪽으로 관련해서 넘어간다 소리가 나고, 어떤 시험이든지 좀 시험의 성과가 좋은 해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또 내가 지원을 하게 되면 다른 데도 그런 해운이 좋은 해운이세요. 금전운보다는 올해의 직장운 때, 시험운 때, 자격증운 때 해운이 좋기 때문에 준비하시는 자격증이나 또 하고 싶은 데가 있으면 그런 데는 좀 지원을 하셔도 좋은 해운이라 볼 수 있고요. 5월, 7월, 10월 이렇게 시험운 때가 좋은 해운이기 때문에 명예가 올라가라는 해운이세요. 크게 사고수나 이런 낙상수 또한 또 사기수 이런 수는 없으세요. 조심해야 될 게 올해는 드물다 그런 거예요. 올해는 없으세요. 자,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건 어디까지나 띠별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건 출장도사에 상담 문의하셔서 받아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고 또 바른 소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.